안녕하세요. 정원규입니다. 독재국가 러시아가 이웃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지 구 개월이 지났습니다. 지난 이월 삼일인가 침공을 했으니까 러시아는 남의 나라를 침공, 침공하고도 전쟁이라고 그러지 않고 특수작전이라고 합니다. 전쟁이라고 그러면은 역으로 우크라이나가 모스크바나 상트페테르부르크를 공격하더라도 할 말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특정 지역에서 벌이는 특수작전이다. 전쟁은 아니다. 러시아가 이제 말장난하고 있는 거죠. 이 개월 정도면 우크라이나로부터 항복을 받아낼 수 있다고 예상을 했는데 시비를 건 러시아가 지금 오히려 수렁에 빠져서 꼼짝달싹 못하고 있습니다. 전장에서 죽은 군인만 칠만 팔만 명에 이르고 아직 러시아 정부는 공식 발표를 못하고 있습니다. 이를 보충하려고 삼십만 명 추가 징집 명령을 냈습니다. 젊은이들이 징집을 피해 이웃 국가로 대거 탈출하는 엑소더스 현장, 현상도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전히 하루 이백 명가량의 희생이 계속되고 있으니 사상자 충원도 문제고 전쟁 물자 조달에도 러시아는 애를 먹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북한에 의해서 탄약과 포탄 등을 빌려 쓰겠다고 하겠습니까? 이제는 뭐 새롭게 점령한 우크라이나 영토는 물론 팔 년 전 이천십사 년 병합했던 비옥한 크림반도도 내주게 생겼습니다. 크림반도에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로 이제 그 친러시아, 친우크라이나로 국민이 오십 대 오십으로 갈라져 있습니다. 물질 정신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는 이유, 유럽연합이 이미 이 차 세계대전 후 미국이 유럽에 제공했던 마샬, 마샬 플랜, 마샬 플랜을 필적하는 훨씬 뛰어넘는 칠천억 달러 규모의 마스터 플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일 년 예산 육백삼십구억보다도 더 큰 금액입니다. 이 전쟁이 끝나면은 바로 이제 우크라이나에 이런 지원을 하겠다. 이건 지금 이유가 지금 검토하고 있습니다. 나토 가입국들이 공급하는 무기, 전쟁 물자는 러시아제 성능을 압도합니다. 이 나토의 사무총장이 육십이 세의 노르웨이 출신, 출신 정치인, 총리를 두 번이나 역임한 스톨렌베르그, 스톨텐베르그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무총장이 뭐라고 그랬냐, 연설에서 자유는 자유무역보다 중요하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유를 위해서라면 자유무역이 망가지는 것도 받아들이겠다. 아, 오늘 이 이야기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계화가 globalization 촉진된 지 삼십 년, 천구백구십 년, 구십 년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삼십 년 되면서 정경분리 정책이 글로벌 시대의 이념 중 하나가 됐습니다. 정치와 경제는 다르다. 그러니까 정치 체제가 다르더라도 경제에서 우리가 한, 한 몸이 되자, 이렇게 이제 globalization의 그 근본 정신인데, 체제와 가치가 다르더라도 지구는 하나다, 이렇게 외치면서 상호무역에 매달려 왔었던 겁니다. 그동안. 그러나 역설적으로 자유무역으로 부를 축적한 뒤에는 거꾸로 자유를 억압하는 나라가 등장했습니다. 러시아와 중국이 대표적입니다. 자, globalization에 참여해서 돈은 실컷 벌어서 먹고 살게 되니까 이제 다 자유를 억압하는 대표적인 국가가 된 거죠, 오히려. 그래서 유엔 그 사무총장이, 아, 저, 나토의 사무총장이 정경 분리는 이제 끝났다. 정경 일체다. 이렇게 주장을 한 것입니다. 자유는 자유무역보다 중요하다. 그런데 이제 독일의 지금 숄츠 총리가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더라도 독일과 러시아의 관계는 전쟁 이전으로 돌아가지 않을 것. 독일도 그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과거, 어, 숄츠 총리 전에 메르켈, 메르켈 총리가 십사 년 동안 총리로 있으면서 후진 러시아를 경제적으로 서방에 편입시켜 발전시킨 견인 역할을 주도했습니다. 어, 러시아산 에너지를 수입하고 그랬죠. 우리에게도 러시안, 러시아산 에너지 수입, 가스 수입 프로젝트는 아주 귀에 익은 단골 선거 메뉴입니다. 시베리아, 몽골, 중국을 거쳐서 북한을 거쳐서 한국으로 이어지는 가스파이프 프로젝트의 근거가, 이론적 근거가 바로 독일입니다. 메르켈 총리가 했던 이 차 세계대전에서 적국으로 맞붙은 독일과 러시아로 러시아가 가스로 돈을 주고받는데 한국이 못할 게 뭐냐는 것이 큰 줄거리입니다. 이렇게만 보면 아주 환상적이죠. 그런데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독일이 러시아산 가스 수입을 재검토하자, 독일이 러시아산 가스 수입을 이거 안 되겠다. 전비를 자꾸 돈을 내주면 안 되니까 검토하겠다니까 러시아가 선수를 쳐서 파이프를 잠갔습니다. 추운 겨울에 달달 떨어봐 이겁니다. 독일은 굴하지 않고 원전 재가동을 선언했습니다. 독일의 원전 정책은 문재인 정부의 탈원전의 모델입니다. 이천십일 년, 지금부터 십일 년 전 일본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났을 때 당시 메르켈이, 총리 메르켈이 독일 내 여섯 개 원전 중 세 개의 가동 중단을 했고 올해 나머지 세 개도 가동 중단할 예정이었는데 그 정책을 뒤집은 겁니다. 메르켈은 러시아 가스를 수입하고 그대 그 수입해주면은 러시아가 그 돈으로 독일산 상품을 수입할 거다 이렇게 계산을 했는데 러시아는 독일산 상품을 사줄 만한 수준이 안 되는 겁니다. 계산은 그냥 계산입니다. 러시아가 독일산 상품을 쓸 만큼 국민들 수준이 안 돌아간 거죠. 그러니까 어, 독일에서 갖다 쓰는 가스 대금만 러시아가 enjoy하고 그걸로 무기 개발을 하고 그 자금으로 우크라이나를 침공, 침공을 한 겁니다.
문재인은 메르켈 정치, 메르켈 어, 전 독일 총리 정책을 흉내냈는데 순수한 메르켈이 먹는 욕. 메르켈이 지금 욕을 먹고 있지만 좀 순수합니다. 어느 면에서는. 그렇지만 문재인이 먹는 욕과 메르켈이 먹는 욕이 다릅니다. 그 이유는 문재인에게는 불순한 의도가 있었다는 겁니다. 바로 가스 수입을 핑계로 북한을 도와주려고 했다는 겁니다. 국가의 에너지 구조를 바꾸는 엄청난 일을 이렇듯 우리를 못 잡아먹어서 핵실험까지 하는 집단을 도와주는데 쓰려고 했다니 나라가 큰일 날 뻔했습니다. 무엇보다도 국민을 속이려 했다는 점은 두고두고 문정, 문재인 정부가 심판받아야 합니다. 요새 이제 코로나가 생기고 나서부터 국제질서 프레임이 공산주의 대 민주주의가 아니라 민주주의 대 전체주의, 민주주의 대 공산주의가 아니라 민주주의 대 전체주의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전체주의는 중국, 러시아, 북한이 중심이 된 동북아 소집단입니다. 전체주의. 우리가 들여다봐야 할 건 전체주의 맹주 중국과 러시아의 관계입니다. 두 국가는 시진핑과 푸틴이라는 두 지도자 차원의 협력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시진핑과 푸틴이 친하죠. 그중 한 명이 바뀔 경우 어떤 관계로 중국과 러시아의 관계가 바뀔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이에 반해서 민주주의 진영은 개인이 아닌 집단 안보 동맹, 누구 사람이 아닌 집단 안보 동맹을 통해서 전체주의에 맞선다는 겁니다. 집단 안보 동맹은 법과 제도로 각자 각 국가의 책임과 의무를 규정한 집단 차원의 군사 동맹입니다. 가장 모델로 나토를 들 수 있습니다. 민주주의의 그 민주주의와 자유시장 경제를 근간으로 하는 우리 서방의 집단 동맹은 어디서 시작됐을까요? 이천오백 년 전, 기원전 오백 년 고대 그리스를 모델로 하고 있습니다. 재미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지금부터 이천오백 년 전, 예수가 태어나기 오백 년 전, 기원전 오백 년이면 우리나라에는, 우리 한반도에는 만주 땅에 걸쳐서, 한반도와 만주에 걸쳐서 고조선과 부여가 있던 시기입니다. 그로부터 오백 년이 지나서 한반도에 고구려 동명왕이 왕조를 세웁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태어나기 삼십칠 년 전에 우리 한반도에 고구려가 세워집니다. 어, 우리가 늦어도 그리스보다 한참, 한 오백 년 정도 역사가 늦은 거죠. 그 예수가 태어나기 오백 년, 어, 고구려가 한반도에 어, 동명왕이 왕조를 세우기 오백 년 전에 그리스에는 천 개, 천 개의 도시국가가 있었습니다. 그리스라는 나라가 땅이 척박하고 바다를 낀 땅이기 때문에 식량 자급률이 삼십 퍼센트밖에 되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도시국가는 작게는 이천 명, 삼천 명, 이게 한 개의 독립된 국가죠. 커봤자 삼만 명 규모의 독립국가입니다. 이게 천 개가 있었습니다. 그리스에 예수가 태어나기 오백 년 전, 지금부터 이천오백 년 전에 여러분 식탁에 오른 그 빵 찍어 먹는 올리브 오일, 이 대표적 생산 국가가 바로 그리스입니다. 식량이 부족하다 보니 어떻게 해서든 이웃을 약탈해서 살아가야 했는데 그 도시국가들이 천 개의 도시국가 중 약 삼백삼십 개 도시국가가 뭉쳐서 우리만이라, 우리, 우리끼리라도 서로 뺏고 빼앗기는 전쟁을 하지 말자 하고 조약을 맺었는데 이게 군사동맹입니다. 배로 해상으로 진출해서 남의 걸 뺏어와야 되는데 그러자면 최소한 일주일분의 보급품은 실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동맹국 어디든지 배를 갖다 대고 공격받지 않고 물자를 보급받아야 하는데 이것이 동맹의 실질적이고 직접적인 목적이었던 겁니다. 이렇게 해서 기원전 오백 년 전에 결성된 게 델로스라는 동맹입니다. 천 개의 도시국가 중 약 삼백칠십 개가 참여해서, 그런데 이 델로스 동맹보다 칠십 년 먼저 동맹이 생긴 게 있습니다. 그게 도시국가 스파르타가 중심이 된 펠로폰네소스라는 동맹입니다. 이건 열 개 도시국가가 있었습니다. 늦게 태어난 아테네 주도의 델로스 동맹은 덩치는 크지만 <clears throat> 페르시아, 지금의 그 이란 침공에 대비한 동맹인데 전함 건조 비용 등을 이제 도시국가 삼백칠십 개에서 걷어가지고 그걸 띄워먹었어요. 아테네가. 어, 뭐, 너 얼마 내라. 넌 인구가 적으니까 예를 들어서 뭐, 만 불만 내라. 넌 인구가 좀 많으니까 삼만 불 내라. 우리는 인구가 엄청 많으니까 십만 불 내겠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전함을 건설하겠다고 해놓고 아테네가 힘이 세니까 그 비용을 아테네 신전 같은데, 에, 짓는 데 돌려 썼습니다. 그러니까 약한 동맹 내의 도시국가를 무시하기 시작하면서 그 삼백칠십 개가 참여한, 어, 델로스 동맹이 흔들리게 됩니다. 이 돌레, 델로스 동맹에 열 개국 도시국가가 참여한 스파르타가 만든 그 펠로폰네소스 동맹에 도전해서 성공을 합니다. 이게 펠로폰네소스 동맹 전쟁인데 이 전쟁은 삼십 년간 계속한 끝에 기원전 사백 년에 스파르타가 아테네를 무너뜨리면서 전쟁이 끝납니다.
어, 펠로폰네소스, 그러니까 스파르타가 주도한 십 개 도시국가의 동맹이 삼백칠십 개 국가가 참여한 아테네를 중심으로 한 델로스 동맹을 이긴 겁니다. 규모가 작은 펠로폰네소스 동맹이 그때 규모가 큰 델로스 동맹을 이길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스파르타를 정점으로 한 수직적 관계라는 겁니다. 십 개 국가가 참여했지만 모든 걸 나머지 아홉 개 그 도시국가가 스파르타 시키는 대로 한 거죠. 그러니까 단결이 쓸 수밖에 없습니다. 전쟁에서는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이건 동맹이라고 보기 힘들고 같은 동맹에 모가지를 쥐고 끌고 가는 것과 같은데, 그러니까 동맹이라고 볼 수는 사실 엄, 엄밀하게 볼 수는 없는 거죠. 그런데 전쟁에서 진 아테네의 텔레스, 델로스 동맹은 서로의 역할과 책임을 분담하는 관계에서 만들어진 수평적 관계입니다. 그 안에서 동맹은 다 동일하다. 물론 아테네가 돈을 떼어먹긴 했지만 어, 자유, 수평, 자유, 수평, 또 자발적이라는 그런 델로스 동맹의 정신이 현대 동맹의 기본 정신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나토에 참가한 삼십삼 개국이, 나토에 참가, 참가한 이십일 개국이 전부 어, 자유와 수평과 자발적인 그 동맹의 정신의 입장에서는 인구가 많거나 적거나 강하거나 똑같은 한 표를 행사하고 있는 겁니다. 기원전 오 세기의 지금부터 이천오백 년 전의 시점에서 보면은 그 아테네가 주도한 델로스 동맹이 스파르타가 주도한 펠로폰네소스 동맹에 지기는 했지만, 서방은 이 실패한 델로스 동맹을 계속 연구하고 발전시켜 나가는 과정에서 오늘날의 나토와 같은 집단 안보 동맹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한국은 어, 지역적으로 아시아에 속해 있습니다. 아시아에는 이렇다 할 동맹이란 게 없습니다. 강한 나라가 나타나면 약한 국가가 힘을 뭉쳐서 어, 합해서 대항하기보다는 조공을 바치면서 생존을 보장받기에 급급했던 게 중국을 둘러싼 주변, 주변국의 생생한 역사입니다. 아시아는 집단 내의 계약, 계약과 약속과 법으로 안전을 보장하는 체계가 아니고 강자가 혼자 독식하는 데 익숙한 문화입니다. 서로 신뢰도 없고 법이나 의무도 무시합니다. 그러다 보니 말로만 떠드는 대의명분만 발달했습니다. 여러분, 공자왈 맹자왈 하는 그 대의명분이 얼마나 많습니까?
중국과 북한이 한국전쟁을 통해서 피로 맺어진 혈맹이라고 강조하지만 계약과 약속과 법으로 안전을 보장하는 체계가 아닙니다. 중국의 공산당과 북한의 노동 사이의 약속이고 좁게는 시진핑과 김정은 사이의 약속입니다. 언제든지 각자 이익에 따라 등을 돌릴 수 있는 관계입니다. 동맹은 자유를 지키기 위해 만든 것입니다. 자유를 위해서라면 자유무역이 훼손되는 것도 각오해야 하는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자유가 없어지는데 무역으로 떼돈을 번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래서 자유수호에 관한 한 이것도 옳고 저것도 옳다는 식으로 적당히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거대 괴물 중국의 모습은 앞으로 더욱 회유, 공갈, 협박의 모습을 띌 겁니다. 경제 문화를 넘어서 군함, 전투기의 영공 침입도 점점 빈번해질 것입니다. 이러한 협박에 당하지 않겠다는 결의와 자세를 중국에게 분명하게 밝히는 우리 자세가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